모르겠는데? 할 거야? 얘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윤상, 어떻게 할 거야?
응? 경쟁?
어.
아 근데 아 좀 걸리긴 한데.
이 판을 완승하면 하기로 하자. 그러면 컨디션 좋다는 의미니까 서로 죽겠거네. 야, 너 손불하지 마. 메르시.
<laughs> 잠깐만.
인성 봐.
나 탱커 해주잖아 내가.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겐지랑 한조 듀오가 있는 것만 빼고 다 괜찮아.
심하다, 지금.
근데 야, 너 경쟁에서 딜을 못하냐? 야, 정크랫이나 메이나 그런 거 잘할 자신 있는데.
이거 라인.
겐지 컷.
암.
아이고. 야, 거점 가야 돼, 거점.
내가 옆에서 열심히 흔들고 있어. 와, 그거를 못 박네 돌진을?
겐지가 뒤졌는데? 아니야, 겐지 아. 겐지 물었어, 이거. 야, 거점 좀.
어, 정크랫.
뒤에 정크 있어, 뒤에 정크. 거점에 정크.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와, 펄스 찼어.
내가 거점 먹을게. 정크, 이 누구 왼쪽에.
잠깐만, 모이라부터.
로드 형 잠만.
나 힐 좀?
아, 애들 애가 많아.
야, 6kill 오졌다.
7kill.
롤 까비네 나.
들린다, 소리 들린다.
어디, 뭐야, 얘 뭐해. 겐지 뭐해.
잠깐만.
뭐, 오호.
저기 있다.
야, 갈구리면 중.
파라, 파라.
파라 끌어볼까 한번?
자리야, 야, 자리야, 빨리 오자! 뭐하는 짓이야?
에, 로드 1주고 있어, 로드 1주고 있어. 거점
거점 거점.
메르시 짤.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거점 갈게.
뭐가 나.
거점 터치 가능함. 거점 빠졌어.
거점 팔아요, 거점 팔아요. 버려도 돼. 아니, 한조.
<laughs> 거의 에버모어죠, 지금?
아.
나?
짤.
얘네 왜 쟤다.
에버모어 로드장이라님?
공참.
내가 바로 에버모어예요. 야, 야,
거점.
쟤다 앞에 나가서.
딸피 딸피.
여기 맥클이 있어, 거점 쪽에.
야, 빠져, 빠져. 김희재 빠져.
지금 숨어있는데 살려줘.
짤.
뭐야, 물진.
튀자, 튀자, 튀자. 이거 빼야 돼.
힐 좀 살짝.
다은 뭐야? 다은 뭐냐 망할.
자리야 온다, 자리야, 이쪽. 어우, 야야야.
어, 야.
얘들아, 자리야, 자리야 오고 있어.
배 아파. 저희 힐 필요해요, 듀오.
야, 승준아 나 딜 버프. 승준아 나 딜 버프.
저희 힐 필요해요.
살려봐. 아니, 왜 자꾸 도망다녀. 아이고.
메르시 짤.
야, 킬금.
위에 파라. 잡으러 간다. 모이라 컷.
모이라, 모이라.
파라 컷.
파라컷.
야, 바스티온이다.
나 힐 좀 감사.
해줄게.
나 궁 85%.
아, 살려볼까? 살려? 살려?
아니야, 살리지 마, 미친놈아.
<laughs>
야, 바스티온이 있는데.
브라키온 컷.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야, 궁 썼으면 살려봐.
야, 거점, 거점.
어, 뭐야, 나 부활이 없어. 아씨, 아.
됐어? 이거 완성하겠는데, 이거 그냥?
거점.
어쩜 뺏겼어, 우리.
나 궁 있어, 궁 있어.
아니, 뭐야, 얘들아.
우리한테 말하는 거니, 지금?
아니, 얘네 듀오.
여기까지 고생한.
심하다, 듀오.
그래.
아, 미친. 아, 역행.
아, 나 뒤지겠어. 아,
나왔어.
역행 1초.
나 지금. 야.
Thank you. 너 피해, 피해, 피해.
아, 누구 피할 리가 없었는데.
더블 킬. 야, 들어와, 들어와. 미쳤다.
헬이다, 헬.
파르잘. 나이스. 거점 먹어, 거점, 거점부터. 디바, 디바, 디바.
가고 있어요.
디바 펑. 미나, 미니, 미니, 미니. 겐 미니. 모이라 올라온다.
모이라 여기 있다. 컷.
이겼다, 야, 이건 이겼다.
그렇지. 아, 좋아. 21kill이야. 컨디션 좋아.
오.
또 뭐 킬이네, 망할. 응, 나 좋다니까, 이거.
아니야, 근데 쟤네가 못하는 걸 수도 있어.
경쟁해도
쟤네 브론즈 있다고.
다 떠났어, 다 떠났어. 야, 게임 떠났어, 게임 다 떠났어.
어, 플레 3명이야, 쟤네.
약간, 그러니까 우리 잘한다니까.
아예 애들이 바뀌었는데, 다?
야, 야, 진짜 싹 다
그러니까 아예 분갈이 했어, 그냥.
뭐야, 이거. <laughs> 3명 나가고 3명 들어왔다.
<laughs> 거의 우리 3명이서 하는 건데?
힐금?
나 4금인데?
됐다니까요.
1금, 4001금.
아, 축하드려요. 저 2kill 은이에요. 힐은, 힐은. 힐은. 다은.
아이고.
어, 뭐야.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나 봤어?
어.
<laughs>
<laughs>
와, 1데스야. 힐 케어 5죠.
야, 승준아.
어?
어, 뭐야, 위도우.
너 어디 간다고 했더라?
트레 역행.
뭐라고?
초등학교 어디 간다고 했더라?
트레 역행 빠짐.
경기, 경기. 야, 씨.
힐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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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로드 조심해라.
아.
어.
야, 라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야, 거점, 거점.
나 메르시 볼게.
야, 어, 아우씨, 미친.
어, 뒤에 살렸어?
야, 메르시 반피.
진짜.
메르시 짤?
야, 미친.
야, 모이라 딸피.
리퍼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와, 씨. 야, 이거 안 돼. 일로도 안 되겠다. 호텔 조합이야.
아, 나 힐, 아, 궁 있는데, 씨.
나 연습해야겠다, 얘. 야, 정크랫 연습할게. 상대 막 우리 있잖아. 막 가끔씩 라인 막히는 조합 있잖아. 그럴 때 흔들어주는 캐릭터가 필요하니까.
그게 트레야, 큐겐이야. 어, 뭐야.
그리고 정크랫 또. 오, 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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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충전 중이야.
야, 힐.
아, 어디야?
엘시아 힐.
아니, 맥클이 더럽게 못 잡네.
야, 트레. 아이고. 야, 거점.
여기서 지금, 야, 이거 못해, 못 살려, 못 살려.
힐, 나 힐, 나 힐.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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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감사.
살릴 수 있으니까. 저기야, 님. 그렇지.
아,
아이고. 아.
야, 아씨.
위도 있어, 위도. 저, 위도 어떡하지? 위도 나본다, 야.
나 그냥 위도우 바꿀래. 나 위도우로 바꿀래.
위도 내가 잡는다.
하하! <laughs> 미쳤어! 메르시가.
아.
아, 야. 뭐야. 안돼, 갈고리 쓰레기.
아, 나 살려, 아, 트레, 트레. 우와.
어, 미친.
와, 이걸.
082%. 심프라 옆에.
아, 응? 뭐지? 아.
얘들아, 나도 메르시 내, 야.
아, 은성아, 너 일지망 어디였지? 양재고였나?
응. 뭐야.
이지망은? 이지망이 어디였어? 너 이지망이 기억이 안 난다.
아, 진짜. 아, 이거 갈고리 왜 이래. 중대?
089.
정크 공버프.
아, 뭐야. 뒤로 돌아, 자꾸. 트레.
아, 정크야. 계속 공버프야, 정크. 오.
얘들아, 뒤로 트레 돈다.
아, 나 케어 안 되나? 아.
메르시 생존 연습해야겠다.
아니, 이거 왜 이래. 갈고리 왜 있다고요?
메르시 내려도 되냐? 나 이상한 일 케어하다 지금.
너무 어정쩡해.
그러니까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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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메르시 할 때 너 굳이 굳이 앞으로 가서 힐하지 마. 좀 멀리서 힐해. 그게 메르시가 살아남는 방법이야.
아, 리퍼 잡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나 그냥 다시 트레로 바꿀까?
나 다시 로드 바꿔야겠다.
여기 맵 어디지?
우물, 우물, 우물.
아, 우물? 우물이면 할만해.
떨구는 데면 다 떨궈버려.
루시우.
근데 생존, 야, 너 메르시랑 생존 연습해.
달리기 시합 하잘.
아, 미친.
좀만 떨구고, 좀만 떨구고.
켜버렸어, 실패했어, 미친. 아니, 야, 내가, 아, 씨, 공 유지하는 걸.
아, 너가 해라.
안 해, 안 해.
아씨.
이 새끼 변덕보소?
3, 2, 1.
달라스 피얼. 뭔 인직 드립이야.
인지가 왜 갑자기 왜?
감스.
몰라, 갑자기 인직 드립해. 뭐야, 어디서 솔저가 쌌는데?
여기 트레.
정크랫.
리퍼.
오.
정크랫. 어이구 세상에.
자, 어디까지 했더라?
나 메르시 볼게.
야, 야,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나 빨리, 빨리.
거기까지 갈 수, 아이고. 미안하다.
<laughs>
아, 너 루시오 잘할 수 있냐 근데?
잠만, 말고, 아.
거점 안 비어? 루시오로 거점 비워야 되지 않나?
나 정크랫 볼게. 아, 뭐야, 이게 뒤져?
근데 야야야야 야, 얘들아, 너 누구 컷했을 때 누구 컷이라고 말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야.
그래야지 막 내가 막 상황에.
쇠 해야 돼.
그리고 막 죽었을 때도 죽었다고 말해주고.
아,
우리 경쟁할 때도 이렇게 거점 싸움 길어지면 안 된다. 화물은 더.
불리해 우리한테.
아, 튀어.
차라리 질 거면 확 져야 돼, 그냥.
체력 때문에.
메르시 좀 봐주실 분.
야, 나 힐, 나 힐. 아.
야, 리퍼 때문에 지금.
야, 리퍼 때문에 안 돼.
빼야 되겠다, 이거. 안 돼, 안 돼, 빠져.
리퍼 때문에 안 돼, 루시오가. 힐량이 소용이 없어.
잠만.
나 궁 있음. 아, 미친.
아, 어쨌든, 한 걸 연습해.
그래, 아나 괜찮긴 하지.
개짜증. 아, 짜증 안 해. 아.
야, 리퍼 보이지, 리퍼 보이지.
안 보여. 아니,
개같은
야, 겐지가 잘한다.
놈, 씨.
아, 이게 왜 여기 맞아?
정크랫 봐, 미쳤어.
아, 로드야, 내가, 아이고, 늦었다.
간다? 아이고. 아, 진짜 저 씨발 새끼 어떻게 해야 되지?
야, 내가 잔다. 와, 씨.
리퍼가 잘해.
아, 개짜증나.
리퍼 겐지가 잘해.
한 방이면 충분해.
2층 정크랫.
메르시 컷.
아니, 파라가 받을 수 없는?
야, 나 힐, 나 힐해줘, 나 힐해줘, 나 힐해줘. 야.